자, 1년 만에 또다시 언박싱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언박싱, 언박싱. 의도한 건 아닌데 오늘 들어온 물건들을 보고 야, 이거는 유튜브 각이구나, 유튜브 각이로구나. 안신쇼카이죠.
Get up on your feet, this is a shakedown. Order up that beat just like it's
7월 말에 주문하신 물건이 오늘 왔습니다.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는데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개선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 무겁네. 아우. 자, 우선 우리 레이몬드 시나이백이죠. 레이몬드 시나이백을 왜 보여드리냐? 올검입니다. 올검. 원래 기존에는 레이몬드 시나이백 골드였었어요. 레이몬드 시나이백. 레이몬드? 레이몬드의 뭐 뜻은 모르겠는데, 근데 그때는 골드밖에 없었거든요. 이거 괜찮다. 근데 이것도 보이시죠? Made in Japan 딱 써있지 않습니까? 이 방수천 원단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제가 물론 지금은 꼬작칼 했지만은 만약 검도했었으면 저는 죽도집 제 취향에는 이 레이몬드 시나이백이 진짜 잘 맞습니다. 방수천에다가 또 하나가 가볍다는 거예요. 가벼워. 이게 엄청 가벼워. 이게 이 안에 개별적으로 제 죽도 꼽을 수 있는 그런 칸들이 다 있죠. 그리고 되게 깔끔해요. 이렇게 박아놓은 거 보면은 엄청 깔끔하다고. 이게 이 잘못 시킨 것 같다는 느낌이 배지인데 이게 딱 이런 데 달고 다니는. 확실한 거는 성인 남자들은 가다가 이렇게 좀 뒤에서 누가 한대. <laughs> 근데 배지 자체는 이쁩니다. 어디 모임 나가실 때 가디건 같은 데 딱 이렇게 하나 딱 달고 나가시면 또 그날 하루 인싸 되는 겁니다. 인싸가 되지 아싸가 되지. 베스트 상품 쿨마스크, 덕 마스크, 오리 마스크, Made in Japan 써있네요. 이것도 3D고 반드시 뭐 검도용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런닝 중, 워킹 중에도 이제 사용할 수 있다. 이게 나와 있고, 이게 포인트는 이제 입가에 공간을 만들어 갖고 마스크하고 입이 밀착되는 거를 방지를 해준다. 첫 번째 포인트가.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쓰고 호면을 쓴 상태에서도 빨대로 물을 먹을 수가 있다. 여기 지금 구멍이 뚫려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3번은 이거는 뭐 그냥 억지죠. 이제 회식할 때 <laughs> 마스크를 벗지 않고 음식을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이걸 쓰면 뭐 안경이 잘 흐트러지지가 않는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그것도 맞지 않는, 잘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끈 길이를 조정할 수 있는 어떤 스트랩이 부착이 되어 있다. 여기 이제 블랙 다루마 라벨 붙어 있습니다. 후지나루 라벨 붙어 있고, 응? 옆에서 보면 진짜로 무슨 오리처럼 이렇게 약간 여기로 지금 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검도용으로는 저는 괜찮네요. 이거 so so. 자, 그 다음 면수건이 있습니다. 안신에서 나온 면수건인데 이게 지금 자, 흰색이고요.
한문이 써져 있습니다. 98 나옵니다. 전체 길이는. 머리가 좀 약간 작으신, 한 70 미만이신 분들은 입에 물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내용 자체가 뭐 검도에 대한 어떤 그냥 이념, 신념 그런 얘기고, 마지막에는 뭐 다루마 도장이 딱 찍혀 있습니다. 지금 무사 정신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무라이 정신이 굉장히 많이 담겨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 항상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따로 뜯지는 않을게요. 그 소년 켄도 면수건인데 원작은 아닌 신상입니다. 이게 과장 코등이가 신형이 좀 왔는데 말도 안 되는 패턴, 분홍색 파도, 흰색 파도. 예. 자, 이번에는 처음 소개시킨 이제 탈취제입니다. 다 이게 요거 하나 염안 염색제 빼고 다 탈취제인데, 이제 호구 관리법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호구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빨래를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여벌에 제품을 두신 다음에 하나는 쓰시고 건조를 어느 정도 직사광선이 없는 곳에다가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 건조를 하신 다음에 이런 제품을 뿌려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운동 끝날 때 끝나자마자 면수건을 안에 한 번씩 좀 닦아주시고, 더러운 도복을 미지근한 물에 담그기만 해도 얼룩이나 냄새가 확실하게 지워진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뿌리란 얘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땀 냄새의 원인이 단백질, 지방, 탄단지, 효소가 이런 유기물이나 오염물을 다 분해를 하고 높은 세정력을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세안제? 세안에 이거를 쓰라고? 여기도 써 있어요 지금. 탈취, 세제, 목욕, 세안. 근데 좋은 거 많은데 뭐 굳이 이런 거 얼굴에 뿌리지 마세요. 무도구 전용 상용 탈취군? 그러니까 이런저런 냄새들 빨리 효과를 없애준다. 그러니까 단지 딴 냄새가 아닌 진짜 강렬한 무도구의 냄새를 없애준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순천연, 안전 무해, 강력 탈취, 자신있게 탈취를 해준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자, 이 제품은 탈취 검사 이렇게 써있네요. 탈취 검사. 손발에 직접 스프레이를 할 수 있네요. 이것도. 그러니까 모든 스프레이 제품들이 다 안전하다고 광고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천연이라는 걸 많이 강조를 하고 있고요. 검도하시는 우리 형님들은 이런 거 하나씩 그냥 호구다이에 딱 호구 앞에 놓고 이런 거 하나 딱 놓으면은 얼마나 사람이 깔끔해 보일까. 야, 이거 씨, 야, 이런 거는 뭐 우리 관장님들, 우리 지도자 관장님들이 운동 끝나고 제품 딱 건조시키고 이거 한 번씩 뿌리십시오. 딱 비치해 놓으시면 어떻습니까? 자, 이런 제품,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죠. 염안 같은 경우도 도장에 이제 비치를 해 놓는 겁니다. 이제 열심히 운동하셨기 때문에 물 많이 빠지셨으면 딱 이걸 바르십시오. 붓 딱 드리고, 자, 바르십시오. 관원분들의 사기가 많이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드디어 오늘 10월 13일에 10월 11일부터 일본에 무비자로 방문이 가능해졌습니다. 진정한 유튜브로 거듭나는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빨리 발권을 해서 일본에 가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Victory and Challenge. SEHYUN.